라이스 빵빵
앙팡모녀.
안녕하세요.
앙팡모녀 엄마.
앙팡모녀 딸.
우린 다정한 모녀.
우리 모녀는 오늘 수제빵을 사와봤어요. 이게 밀가루로 만든 게 아니라 쌀가루로
쌀로 만들었다고. 예, 2,000하고 2,500원 정도 하는데요.
네, 하나에 이제 좀 약간 비싸죠.
어떤가? 네네. 그래서 한번 앙팡지게 어떻게 밀가루가 어떻게 틀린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아주
앙팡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일단 이 바나나처럼 생기고 한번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
바나나빵.
드세요.
네.
이거는 계란이 아예 통째로 들어갔다 그러더라고요.
계란.
위에 이렇게 치즈가 들어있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보세요.
네.
계란이 이렇게.
네. 그 안에 이거를 먹어보면 자르겠습니다.
바나나 빵.
냄새는 나요.
바나나 냄새
밀가루가 틀리게 약간 좀 쫀득쫀득한 것 같은데.
약간
무게도 밀가루보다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무거워요.
더 고소해요. 내 밀가루보다. 저는 커피고 엄마는 우유.
달달은 없어요.
계란빵 같은 거 팔죠?
계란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치즈가 올려있으니까. 계란빵 같은데?
계란빵 같은데? 그냥 계란빵 맛인데?
이게 왜 2,500원이야 쓸데없이? <laughs> 계란빵인데.
그냥 계란빵 똑같은데.
쌀만 했다는 이유로?
여러분, 시장 같은 데 계란빵 팔잖아요. 그건 하나에 1,000원이잖아요.
이렇게 밀가루가 안 쌀도 싸지 않나 요즘에? <laughs> 이렇게 비싸게 받는가?
맛이 완전 똑같아. 양아치 같은. <laughs>
이것도 한번 잘라서 먹었나요? 모양이 어떤가, 맛은 어떤가.
이거는 겉에 짠 아몬드가 뿌려져 있죠.
맛있는데?
맛있네요.
다음부터 이거 사 먹어요.
이거 똑같은 2,500원인데 계란보다 이게 훨씬 낫다.
이게 맛있는데?
그거 같아요.
그 뭐지? 그렇게 제과점에서 파는 그런 맛이 아니에요.
밀가루가 아니라나 봐요.
음.
응.
이건 되게 예쁘게 생겼죠? UFO처럼 생겼죠? <laughs> 별 모양. 지금까지 엄마가 고른 것 중에 하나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아몬드 너무.
음. 저도
먹어봐요. 먹어요.
초코빵 맛있을 것 같은데.
초콜릿.
음, 음, 진해.
괜찮아요? 네. 진해요.
음.
응.
전 이거 초코빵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아몬드.
음, 음. 다 수제로 만들어서 그런지 쌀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응. 응. 보세요.
네. 비싼 이유가 있네요.
응. 근데 요새 빵도 비싸요.
그래요?
네.
맞아요. 빵도 몇 개 사면
진짜 옛날엔 빵도 없고 진짜 옛날에는 진짜 <laughs> 무슨 뭐 쑥 같은 거, 쑥버무리?
죽겠다.
그다음에 뭐 쑥대떡 해가지고 그냥 넙죽하게 해서.
옛날에 엄마가 껌도 막 씹다가 붙여놓는데 그걸 누가 또 붙여놨는데 또 누가 그걸 씹고 있대요.
아, 그렇죠. 저도 이해 안 가죠. 들어가서 나무를 씹으면 이게 풀처럼 되고 나중에 껌처럼 찐덕찐덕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런 것도 해먹고 누가 하나씩 집안씩 껌 사면 잘 때 붙잖아요.
음. 네.
그럼 이제 그 누가 띄어먹는 거야.
아, 맛이 안 나잖아요.
들어. 씹는 맛에.
음,
그리고 막 이런 데 자다가 씻고 자갖고 머리카락에 붙어갖고 자르고 가위로 자르고.
범인이 알아요?
아, 진짜 못 살았어요. 이제 지금 이렇게 잘 산 지 얼마 안 된 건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예요.
음.
아껴 써야 돼, 뭐든지.
그럼 씹던 거면 남이 씹던 걸 먹는 게 쉽지 않죠.
근데 식구니까. 뭐 더 드세요?
그럴까요? 이거 하나씩 더 먹을까요?
네.
초코빵이 진짜 맛있네요, 저는.
ASMR인데.
오늘도 애기가 자요. <laughs> 애기 잔다.
옛날에는 기생충 약도 나라에서 다 줬어요. 그래갖고 다 먹고.
기생충 요즘 영화 있잖아요.
그런 기생충은 아니죠. 몸에 있는 기생충. 해충 있는 사람 뭐 2마리, 손 들고 3마리. 그 선생님이 아니 몇 마리 나오는지 확인해갖고 오라는 거예요.
자랑이에요?
확인해서. 참나, 그걸 왜 확인해 오라는지.
<laughs> 근데 그 말한 확인해오는 애들도 너무 착하네요. <laughs> 요즘 같았으면 그냥 다 거짓말했을 것 같은데.
안 외우죠. 안 외우죠. 다 외우고. 집에 TV가 누가 있냐, 전축이 어딨냐, 전화가 어딨냐 막 물어보고.
다 그건 차별하는 건데.
전화 있는 사람 한 대. 없어요. 사람들 거의. 초등학교 때 전화 있는 집이 거의 한 동네에 하나 있으면 전화가 오면 글로 가야 돼요.
그래도 그 한 명 저요 이러면 그 사람은 약간 좀 동경의 대상이 되겠네요.
뭐 딱히 그렇진 않고 이제 공부 잘하는 게 동경이지 뭐 그거 있다 동경은 하진 않죠.
네.
하여튼 그랬습니다. 지금 이래도 옛날에 진짜 불게 잘 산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요.
네.
몰랐어요.
아, 되게 심각했어요 옛날에는.
이도 많았다며요.
근데 거지도 막 그냥 다리 밑에 거지도 많다 그랬잖아요. 어렸을 때. 아, 얼마 안 된 건데 사람들이 이도 이런데 막 석회 같은 게 다닥다닥 다닥 다닥 죽고 목욕을 <laughs> 1년에 2번 갔어요.
이도 많고. 떨어져? 한 1년에 한 번.
추석 설날 때.
추석 설날.
아, 진짜 대단했습니다. 이런 빵이 어디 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응? 응. 왜요? 웃겨요?
네, 갑자기. 이렇게 잘 산 지가 얼마 안 된다.
먹기 싫습니까?
<laughs> 배부르네요.
그래요?
엄마 하나 더 먹고 끝내요.
네. 이거 먹어요.
진짜 우리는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네요. 갑자기 기침이 나왔어.
네. <laughs> 응, 잘 먹었습니다.
계란만 먹어볼게요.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꾹 눌러주세요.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사랑합니다.
구독. 우리 아가 없으니까요.
Listen to my heart. It's waiting for you. Listen to my heart. Waiting for you.
마음이에요.
마음이에요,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같이 소원빌 준비되셨나요?
소원아, 네. 소원아, 소원아, 시청자의 소원아, 이루어져라.
야!
야!